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5월 5일입니다. 오늘이 특별 연휴입니다. 황금연휴죠. 오늘 황금연휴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들이 착오가 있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여성연님들이 계속 예약을 해 오시더군요. 그래서 남성연들에게 특별 초청 문자를 보냈습니다. 나 여성연님들이 참석률이 오늘 많으시다고 그랬는데 오후에 되니까 여성연님들이 취소 문자가 계속 오더군요. 가만히 보니까 아들이 온다, 딸이 온다, 손저가 온다, 손자가 온다. 그래서 오늘 무슨 날인가 보았더니 어린이날에다가 또 어버이날, 부처님 오신 날 다 이렇게 오늘 행사를 오늘 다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족 모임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성연님이 6명뿐이 안 오셨습니다. 6명, 남성연이 17명이었습니다. 그래서 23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밸런스가 안 맞고 불공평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성연님들에게 13명인가 14명 정도 되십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시면 저희들이 그냥 모시겠습니다. 회비 저희들이 부담을 하겠습니다. 참석 비용은 다 파라다이스에서 이렇게 비용을 부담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나왔던 남성 회원님들 이번 주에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이번 주에는 그러고 보니까 남성 회원님들이 꽤 많이 참석을 주실 것 같습니다. 여성 회원님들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너무나도 저희들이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귀한 시간을 내가지고 이렇게 오셨는데 참 그랬습니다. 기분 좋지 않으시겠죠. 특별 초청 문자까지 받았는데 여자들이 많이 온다 온다 그랬는데 와보니까 반대로 여자가 없다. 당연히 섭섭하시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남성 회원님들을 이번 주에 다시 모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여성 회원님하고 남성 회원님하고 만나는데 서로가 의견이 안 맞는다고 합니다. 여성은 이쪽으로 가고 남성은 저쪽으로 가고 그렇다고 합니다. 만나고 보니까 서로 조건도 안 맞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으면 조건이 너무 안 맞는다고 그러죠. 또 조건을 많이 보죠. 우리가 이성 만남에서는 우리 중년 황혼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조건도 안 맞고 이것저것 안 맞으니 그러니까 만남의 그런 인연이라는 것이 참 빡세다. 너무나도 빡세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나이가 들어서 사람을 만나는데 너무나도 힘들어 하십니다. 너무나도. 점점 갈수록 인연을 맺는다는 게 너무나도 힘들죠. 그러니까 10년 전, 15년 전만 해도 참 그때는 사람을 만나기가 그래도 지금에 비하면 그래도 훨씬 낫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왜 이렇게 인연을 맺는다는 것이 참 힘이든지 정말 정말 간절하게 이렇게 누군가를 찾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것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 토요일 날 오늘 참석했던 남성 연인들 다 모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무료로 모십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